3년 뒤 2,200만 원 받는 청년비밀통장 공개. 매달 50만 원만 넣었는데 3년 뒤엔 내 통장에 2,200만 원이. 그리고 지금 당장 생활비, 세금 부담이 줄고 청년 근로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받아간다. 이제 평범한 일상만으로도 내 미래가 확 달라진다. 2026년 정부가 청년과 생계 취약계층을 위해 준비한 미래 저축 플러스 생활 안전망 세트. 이걸 제대로 알고 활용하기만 해도 내 통장과 마음 모두 한결 가벼워진다. 첫째, 청년 미래적금. 내 통장도 미래를 준비한다. 만 19세에서 34세, 소득 6천만 원 이하 청년이라면 누구나 가능. 3년간 월 최대 50만 원 납입. 정부 이자 지원 일반형 연 6%, 우대형 연 12%. 만기 예상 금액 일반형 약 2,080만 원, 우대형 약 2,200만 원. 월급의 작은 부분만 미리 넣어도 3년 후엔 제법 튼튼한 미래 자금이 된다. 둘째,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의 확대. 삶이 좀 더 든든하게. 1인 가구 기존 약 76만 5천 원 약 82만 1천 원으로 인상. 4인 가구 기존 약 195만 1천 원 약 207만 8천 원. 생활비 압박이 컸던 가구도 이제 조금은 숨통이 트일 가능성. 셋째, 청년 근로사업소득 공제 확대. 일해서 번 만큼 더 남는다. 기존 29세 이하, 34세 이하까지 확대. 공제액 1년에 40만원에서 60만원으로 상향. 청년이라면 월급에서 떼이는 돈이 줄고 실속이 커진다. 넷째, 자동차 재산 기준 완화. 이동수단이 짐이 아니라 해방이다. 승합, 화물차 등도 재산 산정 대상 완화. 생계용 차량이라면 지원 대상에서 불이익 걱정이 줄어든다. 지금 이 순간 청년 미래적금 플러스 새 생계 안전망 세트. 당신의 20대 후반, 30대 초반 그 삶을 바꾸는 첫걸음으로 만들 수 있다. 이제 복지는 내 미래를 바꾸는 도구다. 구독과 좋아요는 추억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